지난 28일 경기도청 브리핑실에서 도청 신문 담당 팀장이 지역신문을 강제로 수거하고 기자를 향해 욕설을 하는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경기지역 주간지인 위클리와이 신문에 경기도 대변인에 대한 비판 기사가 실렸기 때문입니다. 이에 지역 언론 기자들은 경기도청 대변인실에서 자행되는 사태는 5공화국에서나 있을 법한 언론에 대한 명백한 탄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28일 오전 11시에 경기도청 브리핑룸에서 공무원에 의한 신문 탈취 행위가 있었습니다. 이는 엄연한 언론 탄압이라고 봅니다. 신문 탈취라는 건 50, 60, 박통 시절에나 가능했던 일인데 지금 2011년에 이런 일이 자행됐다는 건 참 비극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 기자들의 반발이 잇따르자 도청 대변인실 관계자는 언론 탄압을 하지 않았다며 공무원의 정당성을 주장하다가 결국 사과했습니다.
여기에 관한 답변이 있을 때까지 도지사실을 계속해서 방문할 것이며, 만약 경기도청이 언론 탄압에 관해서 즉각 사죄하지 않으면 저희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이상입니다.
우리가 언론 탄압을 했나요?
아니, 하여튼 그건
공무원이 공공장소에서 신문 탈취를 하게 되어 있습니까?
그 브리핑실에서는요.
그거는 공무원만 탓할 게 아니라 언론인들도 스스로 자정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브리핑실에서는
아니 그런데 저는 아니
아니 브리핑룸에서 다른 거 깔고 이러는 거 아니고 서로 언론인들이 저기에서 정중하게 서로 예의를 갖춰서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거를 왜 공무원이 그렇게 하게 됐는지 촉발시킨
브리핑 들어오자마자 신문을 탈취한 건 누굽니까?
그게 아니에요.
것도 스스로 좀 생각을
못 보시고 얘기를 하시는 건데?
아니
해보세요.
제가 바로 옆에
저는 제가
아니야.
있었잖아요.
과장님
그리고
제가 같이
예.
어저께 그 자리에서
가라고 그랬잖아요.
주간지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는 언론이 아니라고 하는 그
저한테 기자 애새끼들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니, 전
인식을 그건
아니.
선생님, 내가
아니죠.
그 인식을
거기서 기자
그건 아니죠.
그렇게 자꾸
애새끼들이 했다면 나 가만히 있겠어? 아이고, 참.
자꾸 그렇게 왜곡하지
예?
아니 저는
마세요. 그러니까 왜 공무원이
아이고, 제가 아무리 뭐해도 기자 애새끼라고 하겠습니까?
아니 자,
아이고, 참. 그 말씀을 그렇게 하셔.
그 가장
어? 옆에 다 있었으면서.
아니 이 과장님
약한 공무원이 그렇게 얘기해도록 유도한 게
내 기자들 있는
제가 쫓아갔지
누굽니까?
데서.
않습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정식으로 사과드립니다. 어떠한 계좌가 됐든 저 현장에 제가 없어서 그 상황을 잘 몰랐었는데 현장에 만약에 제가 있었다면 어떻게 거기서 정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을 텐데 그 언론인을 향해서 바람직하지 않은 언어를 구사한 것은 잘못됐고 그 계장을 하고 같이 근무하는 과장 입장에서 그건 정중히 사과를 드립니다.
이와 같은 사태에 대해 위클리와이가 회원사로 되어 있는 홍재언론인협회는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대변인 사퇴와 김문수 지사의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우리 홍재 언론협회는 경기도청에서 지역 언론에 대한 그 언론 탄압과 그런 테러가 발생되지 않도록 노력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홍재언론인협회는 29일 항의문을 전달하기 위해 도지사실을 방문, 김문수 지사와의 면담을 요청했으나 만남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30일 도지사실을 다시 찾은 홍재언론인협회는 김 지사와의 짧은 면담을 요구했으나 거절당했고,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나가려던 김 지사와 우연히 마주쳐 항의문을 전달했습니다.
벌어져가지고 직접 찾아뵙고 저희가 그 5분만 좀 면담을 요청을 저희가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뭘 사과를
저희 신문 예.
상황을 좀 보세요. 상황을.
조금 해주시고.
일단은 여기 이쪽 보십시오.
아니, 지역 언론을 아끼시는 도지사님께서 좀 상황 파악을 좀 하시고 대변인실에서 어떤 일이 생겼는지
이런 내용이 실렸다고 대변인실에서 이 신문 담당 계장님이 나오셔가지고 들고 있는 신문을 집어가지고 복도에 패대기 치면서 기자한테 막 욕을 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누가요? 누가?
신문 담당 계장님이요.
그거 알아서 조사해 주시고.
또 대변인은 어제 또 중앙지 기자들을 모아놓고 같이 식사하면서 우리 이 신문하고 헤럴드 경제하고는 어울리지 맙시다. 이런 도모까지 하고요.
어디하고? 헤럴드 경제하고요.
헤럴드 경제하고 이 신문사하고는 그 말도 상대도 하지 맙시다. 이렇게 밥 사주면서 예, 예.
아, 헤럴드 경제도.
어제 그거 어쩌된 거 우리가 해난 거.
아니 지금 저 회의를 들어가셔야 돼요.
아니, 회의 들어가셔야 되니까.
아, 예.
회의 들어가셔야 되니까 이제 이 정도 좀 되셨고 좀 회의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하자고요. 요거는 우선에 저 대변인
회의 들어가셔야 되니까 빨리 회의 들어가셔야 됩니다.
대변인 모셔서 말씀드리고 요건 내가
네. 대변인 말씀하신 회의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네.
언론인들과 좀 면담을 하시죠.
기자님, 이거 저희가 전달해 드릴 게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 가서
이거 하나.
예.
대변인실 이야기.
통해서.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다 이 언론인들 다 아시잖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어저께 정식으로 요청을 드렸어요.
언론인들이 품위가 있어야지.
아, 너무 대변인실에서 너무 입을 막고 있어가지고, 예.
얼마나 소통이 안 되면은 언론인들이 오죽하면 이렇게 나오겠어요.
이것도 제가 전달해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언론인이 목소리를 하려면 그건 운동권에 가야지. 언론인 하면 안 돼.
어저께요 차분히 말씀을 드렸어요.
나도 운동할 때 이 목소리 주고 해서 근데 여러분들 요거 아니에요?
아, 존경하는 도지사님께 저희가 이거 정중히 전해드리고요. 예, 이 안에 또 서류가 있으니까는 한번 시간 날 때
또 뭐예요?
왜 이런 행동을 하시는지 아셔야 한다고.
보시고요.
요건가?
예, 예, 저기,
근데
가만히 계세요.
아니, 이렇게 소통이 안 되고 말이야.
예, 예, 알겠습니다.
반발을 가지고
가만히 계세요.
예, 예, 그래요.
요건 가지고 지금 이래요.
예.
여러분들은 어디까지나 이 매체로 이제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저께 정중하게 요청을
근데 너무
언론인은
드렸습니다.
도지사님의 귀를 막고 눈을 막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언론인은 매체로 말해. 난 귀를 막든 안 막든 간에 그거는 언론인은 매체로 하고 우리는 또 이 행정
예, 예. 네네.
지사님, 매체로
체계를 하는
알겠습니다.
하니까요.
그러니까
매체로 하니까 배포 자체를 막고 그러니까 매체 역할을 못하도록 대변인과 대변인실에서 행위를 해야 됩니다.
아니, 그거는 언론에 매체를 막고 이런 거는 고발하시면 되지.
아니요, 배포, 아니요.
뭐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도 그런 절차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누가 매체를 누가 막고.
근데 자, 고발을 해서 분란을 일으키는가 아니면 이 대변인실의
아니, 고발은 정당한 법적 절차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무례하게 되거든요.
예, 예, 저희들은 더 이상은 알겠습니다.
여러분이 무례한 분이 아니잖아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언론인이 최고 그 지도적 위치에 계신데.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사님.
그러니까 그거는 예의를
네, 고맙습니다.
예, 저희들은 됐고요.
지키면서도 이야기하시면 통해야지 우리나라 되지.
저기서 저기 업무 보세요.
그래 하시죠.
비판 기사가 실렸다고 신문을 탈취하는 경기도 대변인실, 대선 주자로 주목받는 김문수 지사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경기TV 뉴스 김준일입니다.